안녕하십니까, 묵이친구입니다. 드디어 새해입니다. 드디어 곧 있으면 몇 분 후에 종을 칩니다. 여기 펭수도 나와 있고요. 보신각에서 곧 있으면 종을 칩니다. 자, 소리를 키울게요.
합니다. 자, 이제 이곳은 타종 행사를 할 시간이 모두 됐습니다. 새해를 맞이할 준비가 모두 끝이 났습니다. 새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잘 들으세요.
카운트다운을 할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이제 약 30초 뒤에는 2020년 새해가 밝아오게 됩니다. 2020년 새해 이제 약 20초 정도 남아두고 있습니다. 자, 잠시 후면은 카운트가 시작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떨리는 마음으로 기대해 주십시오.
9, 8, 7, 6, 5, 4, 3, 2, 1.
네, 드디어 2020년이 밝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2020년 새해를 맞이하는 시민들의 벅찬 함성 소리가 보신각 일대를 가득
아, 밖에서도 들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새날 새.
자, 드디어 새해가 밝았습니다. 1월 1일 신정입니다. 자, 이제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